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피해자가, 살인사건 된 피해자가 지금 확정이 안 된다고 합니다. 누군지도 확정이 안 됩니다. 아라뱃길에다가 계양산에다가 시체를 찾았는데 두 곳에서 시체를 찾았는데도 지문이 없답니다. 그래서 살아있는 것처럼 어? 꾸미고 있는 것 같다. 그래서 그 살인사건 피해자가 나와야만이 경찰도 탐문수사를 하든지 어? 조사를 할 수 있는데 이 죽은 피해자를 신상이 확인이 안 되니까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살인사건은 미제사건이 지금 경찰에 엄청 많이 있습니다. 지금 해결 안 되는 것이 정말 이게 미스터리입니다. 그것이 알고 싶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을 겁니다. 지금 우리나라 살인사건이 지금 뭐 부산도 뭐 부부가 뭐 없어진 거 뭐 기타 등등 많은 게 지금 경찰 캐비넷에 지금 잠을 자고 있습니다. 사람이 행방불명된 것도 있고, 그래서 우리나라는 살인 천국입니다. 이제는 어 바로 다니지도 못합니다. 이 나라가. 그래서 어 어떤 사람들 이야기합니다. 대한민국에 총을 팔아야 되겠다 이야기를 합니다. 살인사건이 너무 많이 나옵니다. 이래서는 대한민국이 앞으로 세계에서도 살인 천국 소리가 나올 겁니다. 살인사건 천국이라 소리 나올 겁니다. 한국에 가면 살인사건 난다. 이는 세계 어느 나라에서 그렇게 또 이야기한다 합니다. 결국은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그 사람들이 대한민국을 안 오지만은 그런 코로나 끝나도 여행을 대한민국 올라가겠습니까? 그럼 우리가 여행을 많이 오야 우리가 먹고 사는데 뭐가 있습니까? 우리가 팔아, 팔아먹을 게 뭐가 있습니까?
그래서 지금 이 나라는 개판이 된 겁니다.